LG그램 코어i5는 가성비 최고의 사무용 노트북으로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첫째, 십칠 인치의 넓은 화면과 뛰어난 해상도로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팔 기가바이트 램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로 빠른 성능을 자랑하며 내장 마이크와 부드러운 키패드 터치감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킵니다. 셋째, 리퍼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정품 박스와 완벽한 포장으로 새 제품과 같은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완벽한 퀄리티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추천하고 싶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 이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소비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